자, 여러분들 CM아지트에 이게 떴어요. 스탠바이 M이 떴죠. 뭐 확실한 건 아니었지만 우리가 예상하기로는 여러가지 정황으로 보았을 때 여태까지 업데이트가 되었던 연대기로 미루어 보았을 때 분명히 이번에 광전사일 거라고 많이들 예상하실 겁니다. 저 또한도 벌써 이런 표를 쓱 한번 갖고 있기 때문에 사이클이 다크엘프까지 돌았구나. 다크엘프까지 사이클이 끝났고 그 다음에 다시 총사 뇌신으로 돌아왔구나. 아, 그러면은 다음 결국 그러니까 이제 돌아올 3분기 업데이트는 뭐가 나올까? 총사 다음 뇌신 다음 광전사였으니 아, 광전사 아닐까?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 이제 월요일날 정해지겠죠. 다음 주 월요일날 분명히 스탠바이 M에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광전사일지 아니면 뭐 살짝 틀어가지고 다른 클래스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NC 마음이니까. 이건 그냥 우리의 바람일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사실 지금 이 많은 클래스들을 다 본다 하더라도 진짜 시급한 거는 광전사 말고 없어요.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이거는 모두가 동의하는 바일 겁니다. 왜냐면 다른 클래스들은 대부분 그래도 업데이트가 다 됐었단 말이죠. 이전에는 사실 뭐 업데이트가 약간 좀 애매모호했죠. 광전사 4분기 오아시스 수유 때 업데이트는 진짜 뭐 많은 분들이 약간 좀 혀를 내두를 정도로 좀 별로 인기도 못 끌었고 애초에 좀 별로긴 했어요. 어쨌든 뭐 그래서 이때부터는 좀 괜찮은 업데이트들이 이루어졌는데 맨 마지막 광전사가 좀 애매모호했죠. 총사랑 뇌신도 좀 애매모호했던 게 2025년도 1분기, 2분기 업데이트가 돼서 이 친구들은 굉장히 좋아졌고 이제 광전사 차례란 얘기지. 13가지 클래스 중에서 정말로 이 친구만 유니크 스킬이 없습니다. 저 이번에 배웠죠. 플래시 미스틱. 요정으로 따지면은 엘븐 윙슈즈, 총사로 따지면은 데우스 엑스 마키나, 사신으로 따지면은 그림리퍼 등등등 그런 유니크 스킬이 13가지 클래스들 중 광전사 빼고 나머지 12클래스들은 전부 다 있어요. 만약에 광전사가 클체 또는 리부트가 이루어진다면 정말 어마무시한 떡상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완전 그냥 해저 심해 저 나랑 밑바닥 끝에 있기 때문에 아마 어마무시해질 것 같기는 해요. 예, 어마무시해질 것 같고, 근데 우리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고 광전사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의 바람과 겹칠 수도 있는데 PC 리니지의 광전사의 모티브가 된 전사라는 클래스는요, 도끼를 두 개 듭니다. 리니지M에 있는 광전사는 도끼랑 방패를 들잖아요. 양손 도끼를 한 손에 착용하고 나머지 손에 방패를 듭니다. 근데 방패 잘 안 들죠. 가둬들죠, 전투할 때. 그래서 이게 뭐 방패 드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럴 바에는 리니지 PC 리니지에 있었던 전사 마냥 그냥 좀 양손 쌍수도끼를 좀 들면 안 되나 그런 생각.
몰라 디구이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공포의 쌍수도끼와 군중제어 난리 났었죠 그때. 쌍수도끼. 한참 지난 2021년 7년 뒤에 8월 25일 날 전사의 귀환에서 아마 이것도 리니지 리마스터 리부트일 거예요. 전사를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스탠바이 M에서 이런 언급이 나왔으면 합니다. 이번 광전사 쌍도끼 듭니다. <laughs> 이런 언급이 얼마나 좋을까. 진짜 미친듯이 리니지M에 푹 빠질 것 같기는 해요. 그림이 다 쌍으로 있는 거 보니 떡밥일 듯 합니다. 돌고래 쌍돌고래, 쌍갈매기, 쌍야자수나무. 쌍도끼? <laughs> 그래요. 그림이 쌍이네요. 이 파라솔도 보면은 빨간색, 쌍빨간색, 쌍파란색, 쌍초록색, 쌍노란색, 쌍흰색. 그래, 두 개씩 있네. 사람도 두 명이네. 실장님, 디디님. 자, 쌍인간. 공도 노란색 두 개 있고 초록색 두 개 있고 빨간색 두 개 있고 다 쌍이네. 그러네. 쌍이네 이거. 조재경 디디님 팔도 두 개네. 눈도 두 개고. 제발 쌍도끼 됐으면 좋겠다. 기원합니다. 아니 이거를 우리가 언제부터 얘기했냐면 이때부터도 얘기했었어요. 오아시스 2U 때도. 오아시스 2U니까 도끼 2개 드는 거 아니냐 그런 거 전혀 없었죠. 개발 방향성이 너무 확고하기는 해가지고 리니지M 전사 광전사는 방패에 도끼를 듭니다 로 끝날 수도 있기는 해요. 쌍도끼 안 듭니다. 예전 저기 어디야 그 대만 가갖고 인사이드M 할 때 환술사 안 나옵니다. 신규 클래스 안 나옵니다. 환술사는 암흑기사입니다. 이래놓고 그 다음 연도에 마검사 나왔고요. 약간 좀 번복되는 게 좀 있기는 있는데, 아니 쌍도끼가 나와서 좋을 수 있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 모르죠. 뭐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개발자는 아닌데 그냥 뭐랄까 심심하잖아. 도끼 방패 드는 거 식상하잖아. 한손검에 방패 드는 뭐 신성검사나 군주나 암흑기사랑 다를 게 뭐여. 그래서 쌍도끼 들고 좀 더 스펙타클한 그런 전투도 좀 해보고 싶고 사냥도 해보고 싶고 뭐 그런 욕심이지 뭐. 저번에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영상을 보면은 눈물 납니다. 진짜 광전사분들 다른 게임 하고 계세요. 일단 PVP는 생각보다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말 그대로 수식어가 붙죠. 생각보다 쓰레기일 줄 알았는데 아 음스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쓰레기 자체도 아니기는 해요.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아니 사냥이 나 눈물 나 진짜. 이걸 거예요. 다음 리부트 클래스는 해가지고 예상했었던 영상인데, 이거는 만약에 전투 조금 만져갖고 나오는 리부트일 경우 라인들이 전투구 조금 좋다고 선택 안 할 것 같아. 레벨이 밀릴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뇌신이랑 비교해보면은 사냥속도 2배 이상 차이 나요. 아니 말이 안 돼. 그 이상 날 수도 있어. 경험치로 따져갖고 상위 사냥터 올라가면 경험치로 따져봤을 때 그 2배 이상 차이 날 수도 있어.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다른 거는 뭐 잘 만져주겠죠. 뭐 스킬이나 이런 것들, 뭐 광역 스킬, 그리고 전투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뭐 시식이라든지 util기들, 생존기들 그런 거 잘 만져주겠지만 스탠스 같은 거는 좀 서비스로 좀 넣어서 유저들이 좀 입맛에 맞게 어쩔 때는 쌍도끼 들고 뭐 전투 사냥하고 어쩔 때는 도끼방패 들고 전투 사냥하고, 리니지M에 있는 광전사 창도 들 수 있는데 쌍창 <laughs> 왜냐면 여러분들 광전사 스킬에 잘 보면은 슬레이어라는 스킬이라고 요거죠. 양손도끼 양손창 착용 시 방패 착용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고요. 한손도끼뿐만 아니라 한손창뿐만 아니라 방패 착용이 가능한 게 이 스킬 때문이고요. 근데 이게 도끼 착용했을 때랑 창 착용했을 때 효과가 좀 달라요. 도끼 착용 시 공격 시 정해진 확률로 아머 크래쉬 발동, 발동 시 인장석 3개 소모, 무기 등급에 따라 발동 확률 증가. 창 착용 시에는 공격 시 정해진 확률로 더블 스피어 발동. 근데 창을 잘 사용 안 하는 거는 그레이트 마울 때문에 도끼 착용 시 선점기가 나가는 것 때문에 창이 거의 버려졌었고, 근데 실질적으로 전투에서 보면은 창이 도끼보다 사거리도 길고 더블 스피어 때문에 nuking도 괜찮고 누적 데미지도 괜찮고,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슬레이어라는 스킬에 무언가 하나 좀 추가가 돼가지고 양손도끼 양손창 착용 시 방패 착용 가능 플러스 양손도끼 양손창 쌍으로 착용 가능, 이런 것까지 추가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만약에 쌍도끼가 안 나오고 기존 그대로인 상황에서 리부트만 이루어진다면 이번 광전사는 아마 탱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뭐 마검사급. 오케이, 일단은 스탠바이엠 나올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다음 주 8월 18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같이 보면서 거기서 나온 이야기들, 오피셜이죠. 지금 우리가 떠든 거는 뇌피셜이고, 스탠바이엠에서 실장님과 조재경 디디님이 말씀하신 여러 가지 오피셜적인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광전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뭐 광전사 관련해 갖고 여러 가지 조금 좋은 의견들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모니터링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유저의 목소리가 좀 닿는다면 반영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요. 많은 또 의견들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Music keeps me.